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제가 아, <laughs> 아 이거 아, 좀 이게 좀 이렇게 차분했으면 좋겠는데 뒤에 무게 때문에 조금 앞에가 불안정스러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아, 음, 제가 지난 일요일에 제가 음, 진품 명품을 보는데 이 이렇게 한 거를, 그러니까 저도 그때그때 이제 뭐랄까 제대로 배운 게 없다 보니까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모든 걸 배우다 보니까 이렇게 음, 아, 가채라는 거, 그러니까 음, 예전 음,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좀 대갓집, 그러니까 마님 그런 분들이 사용하셨던 뭐 가채 이런 거 연구하시는 분이셨던 것 같은데, 그래서 그거는 제가 <laughs> 정확하게 그것까지는 기억을 못 하겠고, 이거가 아얌이라는 거, 그러니까 그날 또 아니 전에도 이렇게 아 뭐 사극 이런 데서 본 것 같긴 하지만 잘 그러니까 기억을 못 했던 거죠. 그러니까 그래서 요즘 제가 그러니까 이런 전통 뭐 이런 두루마기 형태 이런 옷을 하다 보니까 아이고, 아이고 이거는 또 보라색, <laughs> 그러니까 이 한, 이 한복식 스타일 옷이 보라색, 빨간색 또, 음, 아주 이, 이, 이 색 비슷한 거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이젠 보라색 속에 이제 보라색 이거를 한복식으로 된 걸 입으니까 또 보라색이 여기 싹 보여지니까 또 다른데요. 아, 참, 이거 뒤에를 보여드려야지, 뒤에를. 지금 제가 급하게 떠가지고 아직 이거를, 아, 이, 이게 원래는 이런 식이 아니라 이렇게 매듭 형태였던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뜨개질로 이렇게 해본 거죠. 그러니까 제대로는 아니지만, 아, 이게 조금 너무 이렇게, 아, 아무튼 이게 좀 조금, 아, 이 뒤에, 그러니까 이것도 가볍게 뜬다고 떴지만 무게가 조금 이렇게 앞에보다 뒤에가 이렇게 지금 당기는 느낌이 들으니까 얘가 좀 더 들리는 것 같습니다. 여기를 조금, 아, 요렇게 조금 더, 그러니까 이제 막 <laughs> 다른 거 하다가 지금 이거를 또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급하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, 아침에는 사실 더 추워요. 이거 음, 옷 갈아입고 또 이렇게 뭐야 촬영하고 이런 것들, 그리고 이게 지금 <laughs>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생각에 지금 이렇게 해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 음, 이렇게 조금, 그러니까 약간 아 여기로 이렇게 실로 이렇게 아 고정을 시키면 되겠네요. 제가 지금 급하게 그냥 이런 형태, 그러니까 제가 해보지 않은 거는 저는 무엇이든 자꾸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요. 또 이제 어떻게 뭐 좀 시일이 지나면은 또, 음, 또 그 느낌을 제대로 살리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제가 지금, 그러니까 예전, 아, 그러니까 쪽들이 비슷한 화관이라는 거하고 이거 아얌 이거하고 그렇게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, 그러니까 물론 그러니까 뭐랄까 지체가 높으신 분들은 또 그만큼 머리 장식이라든가 그런 데에도 또 많이, 그러니까 아, 그 가채라는 거는 진짜 값이 뭐 어마어마하게 비쌌다라는 말씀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, 아 이게 <laughs> 아 좀 요렇게 조금 요렇게 살짝 안으로 이렇게 좀 고정을 시키면 얘가 <laughs> 자꾸 이게 부자연스럽고 아직 이게 그냥 제가 해가지고 그냥 이, 이 모자는 원래 있던 거고 있던 모자 형태였지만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그냥 제가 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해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지금 아 여기가 조금 들떠가지고 이렇게 살짝 고정시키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자꾸 여기가 뜨니까 조금 들떠 보이는 느낌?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제대로 여기다 매듭을 해가지고 하면 더 안정감 있고 좋겠지만 제가 그냥 뜨개질 방식으로 이렇게 해보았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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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 이거 그냥 아, 요만큼 서서 보면 또 그냥 그런 대로 바짝, 이렇게 화면에 바짝 보니까 더 이게 좀 더 들떠 보이는 느낌이. <laughs> 아, 길이 같은 거 괜찮은 건지. 아, 조금 짧은 느낌? 조금 짧은 건가요? 아이고, 어떻게, 아, 그냥, 아, 이거를 제가 그냥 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급한 마음에 이렇게 해볼 땐 또 괜찮은데 막상 또 이렇게 보여드리려니까 아직 이게 좀 여기 이런 데가 고정이 안 돼 가지고 조금, 그러니까 이 뒤에로 무게가 좀 넘어가지 않게 이 끈을 약간, 그러니까 뒤 이 이 이 이거가 이렇게 엉글게 떴는데도 무게감이 자꾸 뒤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그러니까 이거를 기준해서 조금 이렇게 앞으로 살짝 당기면서 이, 이게 조금 너무 수술이 길은 것 같습니다. 조금 이거를 <laughs> 제가 이제 다시 또 지금 막 떠가지고 이거 이렇게 이런 형태로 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그냥 제가 이걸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. 그러니까 이 무게가 앞뒤가, 그러니까 옷이 앞뒤가 잘, 아우, 이 어떻게 <laughs> 제가 혼자서 하다 보니까 진짜 어렵게, 아 참, 그러니까 좀, 아 끈을, 아 여기가 끈이 여기서 이렇게 맸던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그러니까 그냥 진품 명품에 <laughs> 나온 거 얼른 보고, 그러니까 그거를 따라서 하다 보니까 제대로가 지금 좀 잘 편하게 되진 않았습니다. 이게 조금 보완해 가지고 이렇게 또, 아, <laughs> 그냥 아얌이라는 거, 그러니까 그만큼 그 뭐야 조바위 남바위 뭐 그런 형태와 또 다른 이것도 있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 가지고 제가 그냥 해보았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